시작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성TV의 유성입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영상인데 소세지는 두 번째 영상에 같이 찍을 거고요. 자, 지금 치즈에 덮쳤는데 아까 유튜브 영상에서 나왔어요. 그게 안 나와가지고 두 번째 영상이라고 말한 게 아니라 세 번째 영상인데, 근데 두 번째 영상이 안 나와가지고 실시간 조회에서 안 나와가지고 그래서 치즈를 덮쳐왔는데요. 자, 치즈를 덮쳤더니 자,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음? 처음엔 치즈 맛이에요. 그냥 뭐 스푼에 포도가 터지는 느낌만 있지. 뭐 이상한 느낌은 없어요. 치즈 덮치니까 맛이 맛있어요. 치즈 맛밖에 안 나서 맛있어요. 바다포도를 먹으려면 이렇게 먹어야겠어요. 아, 맛있다. 치즈 맛밖에 안 나가지고 완전 맛있어요. 소세지까지 먹도록 할게요. 자, 세 번째는 우유를 먹고 여기다가 소세지를 꽂아요. 네. 꽂은 다음에 이렇게 꽂았죠. 그 상태로 바다포도를 이렇게 잘 안 집히네. 이 소세지 때문에 잘 안 집히는데 이렇게 같이 해서 먹도록 할게요. 아, 완전 안 집혀요. 이렇게 걸은 다음에 먹도록 할게요.
소세지 맛밖에 안 나요. 이렇게 먹어야 맛있는 것 같아요. 자, 이번엔 소세지 여기 있는 걸 다 꽂을게요. 다 이렇게 소세지 꼬치를 만들어서 먹을 건데, 이렇게 먹으면 안 되는데, 이렇게 오늘 주인공은 저거 바다포도잖아요. 이렇게 해서 꽂은 다음에 바다포도와 같이 먹도록 할게요. 완전 맛없을 것 같아요. 떨어졌네? 아, 이게 깨져가지고 떨어졌네요. 먹도록 할게요. 이렇게 꽂은 다음에 이거 또 떨어졌다. 먹고, 자, 이제 운명의 순간입니다. 주인공 바다포도를 걸도록 하겠습니다. 짠짠 짜잔 짠짠 짜잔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마지막이에요. 어! 소세지 맛밖에 안 나요. 아, 바다포도 먹었고요. 진짜 소세지밖에 없어요. <coughs> 바다포도가 줄어들질 않았네요.
우선 이제 마무리해, 유성.
자, 송유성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 재밌는 영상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추천 영상은 푸딩 먹기인데요. 푸딩 영상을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.